자, 오늘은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을 비교하면서 마태복음이 마가복음에서 비하여 어떻게 달라지는가 좀 본문으로 관찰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 그 마태복음의 그 특성이 어떤 것들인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접근해 들어가다가 마지막 편에서는 마태복음의 전반적인 그 모습, 구조, 그리고 마태복음이 뭘 이야기하는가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복음은 예수 이야기입니다. 마가복음, 마가가 우리에게 전하는 예수님의 이야기. 마태복음, 마가가 <laughs> 이야기한 거하고는 좀 달라요. 마태는 마태의 스타일대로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뭐 이렇게 정치 신문이나 정치 뉴스, TV 뉴스를 보면 어떤 사건이 있었어. 그러면 국민의힘 여당하고 야당, 민주당하고 같은 사건에 대해서 관점이나 이야기하는 게 같아야 달라요. 막 정반대지. 언제나 정반대야. 그러니까 너무나 이게 대치정국이라. 그래서 뭐 이렇게 그런 어떤 이해관계, 갈등관계 그런 걸 떠나서 그러니까 동일한 엄마 아빠의 아들과 딸이라 할지라도 예를 들어서 우리 아들은 너무너무 아주 귀엽고 똑똑하고 영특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한테 되게 뭐랄까 귀여움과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2년 후에, 정확하게 말하면 25개월 후에 딸내미가 태어났어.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그냥 더 어린 애한테 이렇게 더 눈길을 더 많이 주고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결과적으로 우리 아들은 딸내미한테, 지 동생한테 사랑을 뺏겼어. 그래가지고 그 뭐랄까 그 결핍증, 그 한이 막 진짜 늦게까지 오래 지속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들이 보는 엄마 아빠와 딸이 보는 엄마 아빠가 이제 다를 수밖에 없어요. 마치 이런 것하고 같아요. 마가가 전하는 예수님, 그러니까 마태가 들려주는 예수님 이야기, 그 다음에 누가, 그 다음에 요한. 이 네 개, 우리는 신약성경 안에 네 개의 복음서를 가지고 있지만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은 바라보는 눈이 달랐기 때문이고, 두 번째, 역사적으로 막 40년, 50년, 70년 예수님보다 이후에, 그러니까 많은 세월이, 긴 긴 세월이 흘렀어요. 그리고 자기가 어디에 가 있는가, 어디에, 지리적으로 어디에 있는가, 이게 달라요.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 그 다음에 자기가 그 처한 공동체가 처한 상황이 달라요. 그리고 자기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네 명의 복음서 저자들은 그 다른 예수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마가와 마태는 어떻게 예수 이야기를 변주하고 있는가? <clears throat> 항해 이야기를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가복음에는 항해 이야기가 세 편이 나옵니다. 비유가 끝난 다음에 4장 35절부터 41절까지 첫 번째 항해 이야기에서 항해를 제안한 사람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마가복음에서 저편이란 건너편, 바다 동쪽, 그러니까 자, 가버나움 기준으로 해서 거로사 광인의 땅입니다. 이방인의 땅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뭐랄까요? 이해하지 못하는, 이해할 수 없어요. 왜 저 이방 놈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빼앗겨야 돼? 제가 이제 그 심층까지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불순종과 거역의 풍랑이 있는 거예요. 마가복음이 신비로운 점은 바로 이런 거예요. 텍스트에서는 그러니까 그 공중에서는 바다 물 위에서는 이 광풍, 미친 바람이 불어요. 그럼 바닷속에서는 레비아단이 움직여요. 자극을 받고. 그러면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풍랑이 있다고요? 이 불순종과 거역의 풍랑이 일어난다고요. 이런 것들이 이게 마가복음의 어떤 굉장히 아주, 아주 신비적인 그런 부분이에요. 물론 해석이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지만. 그런데 마침 그때 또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셔요. 이거 곡절이잖아요. 제자들은 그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막 선생님, 막 아마 어깨를 잡았겠죠? 막 흔들어 깨웁니다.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십니다. 잔잔하라, 고요하라. 그러면서 결론은 뭐냐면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믿음 없음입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막 뭘까요? 당황을 해요. 어떻게? 정말 이 사람이 누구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요게 마가복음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자, 마태복음에서는 여러분 마태복음은 몇 장 몇 절인가요? 8장 8장 23, 27절. 마태.
첫 번째 항해 이야기는 마태를 8장 24절 이하에 배치하였습니다. 여기는 마가복음이고요. 마태는 그 순서를 슬쩍 바꿔요. 그 예수님께서 제안하시는 것도 없어지고요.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 왼쪽, 서쪽은 유대인의 땅, 오른쪽은 이방인의 땅, 요 구도가 부서지죠. 이 구도가 사라지죠. 자, 이게 마태복음이에요. 그 다음에 보라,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마태는 여기 보라라는 말, 우리말 번역에서 빠뜨렸어요. 24절. 근데 원래 있어요. 참 우리말 번역이 아쉬움이 참 많습니다. 보라, 바다에 큰 돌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요동치게 되었으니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여기 주여라는 말을 넣어요. 몇 절일까요? 25절 주여. 마가복음에는 없는 말이에요. 자, 마태복음에서 주여라고 부르는 것은 기리에, 그 모든 아주 뭐랄까요? 이 믿음의 고백과 같습니다. 이건 믿음의 행위예요. 정말 그 진정성 있게 예수님을 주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여 이렇게 부르는 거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자, 믿음 없음이 믿음 적음으로 바뀝니다. 26절 적은 믿음. 그 마가복음에서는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요게 결론이었어요. 그죠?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너희가 왜 믿음이 작으냐. 없는 게 아니야. 있어. 근데 기대만큼 크질 않을 뿐이야. 그 다음에 그렇게 해놓은 다음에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마가복음에서의 어떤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질책하는 대사가 쑥 빠집니다. 그러면서 27절, 26절에 이렇게 잔잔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27절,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27절은 아주 뭐라 할까요? 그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한 하나의 거룩한 네, 기독론적 호기심이 발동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인가? 이분은 정말 놀라운 분이다. 이분은 정말 대단한 분이다. 이분은 정말 아주 신통하고 훌륭한 분이다 이거예요. 자, 마가복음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 성서학에 대하여 훈련되지 않은 눈으로 바라보면 마가복음에 비해서 많이 바뀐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 성서학으로 훈련된 사람의 눈으로 보면은 굉장히 많이 바뀐 거예요. 네, 지금 마가는, 자, 이 마가는 제자들을 어떤 무지 그리고 오해의 바다에 조금씩 빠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욱이 마가는 이 앞에가 뭐냐면 4장 1절부터 34절까지가 비유였어요. 이 비유의 맥락에서, 비유의 문맥에서 항해가 일어나요. 특히 마가복음에서 비유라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비유는 들음에서 시작하여 봄으로 완성하는 것. 그러니까 소리가 날아와서 귀에 들어와요. 이 소리가 빛을 창조하고요. 말씀이 하나님 나라의 이미지, 형상, 어떤 그 불멸의 위험한 상상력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비유는 그래서 어려워요. 소리가 지나가기 전에 소리 속에 있는 어떤 그림, 하나님 나라의 형상을 캡처해야 돼요. 비유는 어려워요. 그래서 4장 12절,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고 한 거예요. 더욱이 마가복음의 항해 이야기를 해석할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4장 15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15절도 성경 펴놓은 사람 아무도 없나? 길가에 떨어졌다는 것은 곧 이들을 가리킴이니 새들이 와서 길가에 떨어진 씨앗을 먹죠. 말씀을 들으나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 전에, 말씀을 받고 받아들이기 전에 뭐가 와서 이 말씀을 빼앗아 가는 거예요? 사탄. 네, 그래요. 그 4장 15절 네, 사탄이 와서 말씀을 빼앗아 간대요. 네, 근데 갈릴리 바다 아래는 뭐가 살아요? 레비아탄이 살아요. 요게 사탄이에요.
자, 마가복음에서는 가버나움에서 항해를 시작할 때, 아니 항해를 시작하기 전에 예수께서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말씀하실 때 제자들의 귓전에는 4장 3절부터 9절 씨 뿌린 자의 비유, 26절부터 29절 은밀히 자라는 씨의 비유, 30절부터 32절 겨자씨의 비유, 비유의 음성, 예수님의 소리가 귓전에 남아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여행을 다 할 때에 그들은 완전히 이 말씀을 사탄에게 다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4장 15절이 적용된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는 말씀을 빼앗기는 항해가 돼요. 그런데 자, 마태복음에서는, 마가복음에서는 어떤 문맥이라고요? 비유의 문맥. 그래서 그 4장 35절에서 이제 비유로부터 항해로 전환하잖아요. 마가복음에서 항해는 비유의 바다를 가로지르는 항해가 되는 거예요. 비유의 바다. 이거 정말 심오해요. 마가복음의 문맥은 비유. 그래서 비유의 바다를 가로지른다. 그러면 제자들은 바다를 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이방인의 땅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방인에 대한 선입견, 편견, 이 모든 것을 극복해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비유의 시험을 패스해야 돼요. 이 세 가지. 첫째, 텍스트에서는 그 표면상으로는 뭘 넘어야 돼요? 바다를 넘어야 돼요. 두 번째, 심층적으로는 뭘 넘어야 돼요? 이방인의 편견. 그리고 세 번째, 어떤 이 비유의 함정을 극복해야 돼요. 마태는 전혀 다른 문맥에 이 항해 이야기를 집어넣었습니다. 마태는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8, 9장이 모두가 다 기적 이야기를 수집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 8장부터 9장까지 10개의 비유를 8장, 9장에다 다 모아놓았어요. 그렇다면 마태복음에서 첫 번째 항해 이야기는 예수님의 뭐랄까요? 이 신적 권능이 발현되는 10개의 연속적 사건 가운데 하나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마가복음처럼 뭐 어떤 비유의 함정을 극복해야 되고 이방인에 대한 그 선입견 그런 것들을 전부 다 떨쳐내야 되고 이러한 도전적인 상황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단순하게 예수님은 어떤 신적 권능, 초월적인 능력을 발휘하셔요. 그리고 제자들은 원래 믿음에 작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골 마을에서 펌프질 해본 적 있어요? 펌프? 맨 처음에 그 펌프 쇠통에다가 뭘 넣어야 돼요? 한 바가지 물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펌프질을 하죠. 손잡이를 잡고, 그죠? 그런 걸 마중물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 제자들에게는 마중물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어떤 그 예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어떤 인화 물질을 거기다 대기만 하면 이게 이제 폭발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마가에서는 있던 믿음이 사라져요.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요게 결론이에요. 마태에서는 어떻게 돼요? 적은 믿음이 큰 믿음으로 가는 도화선이 돼요. 우리가 그 성서학에 대하여 훈련받지 못한 눈으로 읽을 때는 차별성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성서학으로 훈련된 눈으로 보면 차이점이 너무나 커요. 이런 것들은 원시기독교, 초대교회의 어떤 그 현인들, 그 다음에 선각자들, 그 다음에 아주 최고의 학자들이 얼만큼 어떤 이 문학활동, 문예 활동에 있어서 예수 이야기를 집필하고 전달하고 하는 데 있어서 이 복음적 커뮤니케이션, 가스펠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 얼만큼 창의적이었는가, 얼만큼 창의성을 많이 발휘했는가를 보게 되는 굉장히 귀중한 단서가 됩니다.